대표이사 님이실 때.
제가 사업은 제가 한 20년 했어요.
20년요?
16년은 이제 저 우리 그 임원으로서 예, 삼성전자 정보통신 부문에서 근무를 했고 거기에서 이제 열심히 한 대가로 협력업체를 떼져놓은 게 한 20년 동안 제가 하려 돈도 많이 벌어봤고 많이 써보고 또 많은 감투도 맡았고 한데 그 영원한 게 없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많이 써보고 맡았고 영원한 게 없더라.
모든 게 무너졌어요. 어느 순간 사람 한번 잘못 만나고 제가 보다시피 좀 여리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아, 뭐 그러면 뭐 이렇게 또 뭐 당했어요.
마음이 온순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당했어요. 네. 이제 더 안 당할 것도 없어요.
아, <laughs> 아니 많이 많이 당했어요?
<laughs> 빈털털 빈털털.
많이 당했어요?
예. 한 80, 100억 당했죠.
아, 그래요?
네.
아, 그래도 땅 짚고 다니는 것만 해도 기적입니다.
그래도 그 아픈 가슴을 무릅쓰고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또 우리 선생님도 만나고 우리 시청자분도 만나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도 하고 그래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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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사실은 제가 그 당시로는 직원이 한 120명 됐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돈은 많이 벌고 많이 써보고 했지만은 항상 근심 걱정.
네, 네.
회사의 차량이 기죽으로 하다 보니까 차량이 한 40대 돼요.
음, 아,
그래 매일 집 앞고 매일 인사사고 나고 병원에 들어가고 본의 아니게 고용노동부 가야죠.
음,
경찰서 가야죠.
음.
그거 해결하려고. 지금 너무 편해요.
골머리 많이, 골머리 많이 앓으셨네.
아무도 없어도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laughs> 무자본이 무돈이 <laughs> 상팔자더라고.
근데 그런 거 하고 싶어 가지고 지금도 머리 싸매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지금 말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뭐 여태까지 열심히 살아왔고 뭐 후회는 없습니다.
음, 음,
돈도 많이 벌어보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뭐 계속 영원한 게 없다는 거는 틀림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제 본의 아니게 제가 살아가는 하늘에서 내려주신 복이 이게 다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 박선희 선생님 만나고 오늘 무슨 노래를 하고 이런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음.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맞습니다. 예.
부처를 찾아야 되나 하나님을 찾아야 되나 모르겠지만은 그렇습니다.
네. 아멘, 할렐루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laughs>
그런다고 주나 봐라 준다고 하나 봐라.
네. 자, 우리 진남현님, 오늘 인연의 건 제가 오늘 조금 늦게 올려드릴게요. 네, 오늘 우리 권종호 가수님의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우리 권종호 가수님 보내시고 나면 제가 잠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전화 노래방을 할 겁니다.
아, 여러분과 같이 하려면 제가 빨리 빠져줘야 되네 본게.
네. 네, 이산사랑님 반갑습니다. 써니.
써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부산역에서 오늘 추풍령으로까지 왔네요.
아, 그러세요.
네, 추풍령. 한번 가보시죠.
추풍령 한번 더 하죠.
네.
추풍령 고개가 좀 험하죠?
구름도 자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아싸,
추풍령 구비마다 한 많은 사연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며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것은 어렵구나. 추풍령 고개.
아싸. 자, 지금 여러분은 추풍령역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적도 숨이 차서 목매어 울고 가는
에이?
추풍령 구비마다 싸늘한 철기
왔어, 왔어, 왔어.
떠나간 아쉬움 뼈에 사무쳐 붙지른 두까미에 눈물이 어려 어렵구나 추풍령 고개. 휴!
요, 여기는 추풍령.
추풍령 고개.
네.
아, 추풍령 고개 넘는데 한참 힘들었습니다.
아, 추풍령 힘들었어요.
아, 다 고개 심하구만.
아, 저 호흡이. 네, 호흡이 곤란하더라고요. 산소호흡기 갖다 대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눈물이 나요.
아이고, 너무 재밌어요.
눈물이 나요.
아이고, 오늘 너무너무 재밌어.
아유, 눈물이 납니다.
사람 죽겠어요.
사람 죽겠습니다. 참말로.
네, 아주 좋아요.
참말로 합니까? 부록합니까? 자, 누가 울어 한번 갑시다. 누가 울어.
아, 지금 울고 있어요?
네, 눈물이 납니다. 누가 우는지.
자, 누가 울어?
네, 가겠습니다.
자, 배우 선생님 노래죠. 명품 노래 아니겠습니까?
완전 죽입니다. 사람 몇 명 죽입니다, 지금. 죽습니다.
얼반직이네. 소리 없이 흘러내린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 돌아올 길 없는 비가 맺히게 그가 울어 울어 감은 눈을 적시나.
자, 우리 서재성님도 같이 숨이 찬다. 숨이 차대요. 울지 마세요. 울면 안 돼요.
지금 누가 웁니까? 누가 웁니까? 하염없이 흘러내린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상처인가. 멀리 떠나간 내 사랑 기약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가 울어 울어 감은 눈을 적시나. 감사합니다.
아.